이번 장에서는 경영붐이 일어날 수 있도록 개념적 토대가 된 요인들과 경영붐을 통해 경영에 나타난 새로운 도전거리와 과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붐이 핵심 발판이 되었던 것은 생산성의 핵심이 되었던 과학적인 업무관리, 조직화의 기본 원칙이었던 분권 조직, 직원을 조직구조에 적절히 배치하여 성과를 내기 위한 평가, 보상, 임금 등에 대해 다루던 인사경영, 미래의 기업 경영에 필요한 사항을 현재에 제공하기 위한 경영자의 능력 개발, 경영 의사결정의 토대로서 자료를 분석하고 정보를 이용하도록 개량하던 경영회계, 그리고 마케팅과 장기적인 계획 수립 등입니다. 사실 일곱 가지 개념은 경영붐이 생기기 이전부터 성공적으로 수행되다가 경영붐에 이르러 다듬고 수정되어 널리 퍼지게 됐을 뿐 실제로 경영붐을 통해 창조된 것은 없었습니다. 이 장에서 살펴봤던 경영붐이 남긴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 것인지, 그리고 경영붐을 통해 나타난 새로운 분야에 대해 어떤 방식으로 연구해야 하는지, 이에 대해 피터 드러커는 총 여덟 가지의 혁신 대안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 신지식에 대한 필요. 우선은 새로운 지식체계를 세워야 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말이 되어서 경영붐 탄생의 토대가 되었던 기존의 지식은 더 이상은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로 다가왔고, 경영붐 이후 분명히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급변하는 상황에 맞는 새로운 지식에 대한 필요가 대두되기 시작하였는데, 이론적 차원의 경영만으로는 더 이상 생산성 향상을 이룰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생산성이 증가하게 된 원인으로는 단순히 생산성이 낮은 분야에서 생산성이 높은 부문으로 사람들이 대거 이동했기 때문에 증가하는 것처럼 보이는 착각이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런 대규모의 인구 이동이 더 이상 일어나기 힘들기 때문에 기존의 노동자들이 기존의 일자리에서 생산성을 높이는 방법과 새로운 지식에 대해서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게다가 높아진 생산성을 통해서만 충족시킬 수 있는 경제적 성과에 대한 요구 수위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풍요로울수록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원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환경, 좋은 서비스 등에 대한 우리들의 높아진 인간적 기대치를 충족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 높은 생산성과 지식이 필요합니다. 이. 분권 조직을 넘어서. 다음으로는 분권 조직을 넘는 새로운 조직 구조가 필요합니다. 분권화는 들어맞기만 한다면 최상의 원칙이 될 수 있지만 주로 제조업과 구분된 제품 라인을 갖춘 기업을 염두에 두고 설계되었기 때문에 비제조업이나 서비스 부문의 기업에게는 맞지 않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혁신적 과업을 수행해야 하는 조직에게 이런 틀에 박힌 조직 구조는 오히려 방해물로 다가올 수 있어 최고 경영진이 혁신 시스템을 조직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분권 조직이 아니라 태스크포스 팀의 구축 등과 같이 다양한 조직 설계를 연구해야 합니다. 단일의 제품, 다수의 육체 노동자를 고용하는 방식을 넘어 다국적 기업, 지식 노동자들이 등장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분권 조직 모델은 점점 더 당위성을 잃고 있습니다. 삼. 인사관리에서 인간에 대한 리더십으로. 다음으로는 인사관리의 차원을 넘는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경영진들은 노동자들을 조직에 단순히 수용하기만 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어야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노동자를 바라보는 태도입니다. 고용과 관련된 문제들을 해결하고 예방하기 위해 단순히 노동자들을 고용하여 사람들을 잠재적으로 가장 큰 비용, 위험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대신 사람을 자원과 기회로 바라볼 줄 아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피터 드러커는 사람을 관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끄는 방법을, 그리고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지도하는 방법을 경영진들이 배워야 한다고 주장하였는데, 이는 성과를 내는 주체가 사람이라는 측면에서 바라본 것으로 결국 인적자원 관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사. 기업가적 경영자. 다음으로는 단순히 경영이 기업에 대한 운영과 관리를 의미한 것에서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기업가 정신과 혁신 자세를 가지는 기업가적 경영자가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현대의 급변하는 혁신의 시기에 직면하여 경영자는 혁신적 기업가가 되어 혁신적인 조직을 세우고 경영하는 방법을 통해 새로운 기업과 산업의 문을 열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혁신과 발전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기술, 경제적 성장을 도모하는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십 세기 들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하고 개발하는 우수한 인력과 자원이 대규모 조직에 집중되어 있기에 신기술의 대부분을 기업 차원에서 개발하고 적용해야 한다는 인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회가 요구하는 니즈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파악하고 인력과 자원을 이용한다면 경영자들이 혁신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 다기관적 경영. 다음으로는 기업 경영만이 아니라 모든 조직의 경영을 적극 도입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기존에는 기업을 운영하는 것과 병원 같은 공공서비스 조직을 운영하는 것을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여겼습니다. 조직의 사명이나 목적이 기본적으로 완전히 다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든 경영자의 과업은 기업 경영자들이 담당해야 할 과업과 다르지 않습니다. 공공서비스나 기업 모두 조직의 존속을 위해 자신의 직능을 수행하고 일의 생산성을 부여하여 근로자의 목표 성취를 위해 노력해야 하며 사회적으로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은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비영리 조직도 성과를 내도록 관리하고 경영하는 것이 앞으로의 주요 경영 문제가 될 것입니다. 육. 다국적, 다문화적 경영. 다음으로는 기업 경영은 다국적인 것이 되어야 합니다. 전 세계는 경제적으로 하나의 글로벌 쇼핑 시장이나 다름없습니다. 후진국이 선진국과 다른 점은 갖고 싶은 것을 가지지 못한다는 사실밖에 없을 뿐, 니즈와 경제적 가치는 상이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제적 현실에서는 생산 자원과 기회, 여러 각국의 인재들을 최적으로 사용하는 다국적 기업이 필수적으로 등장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동시에 경영에는 각국의 가치와 신념에 대한 문화가 고스란히 녹아있기도 합니다. 특정 사회의 고유 가치를 생산적으로 전환할 수 있는 수단으로 경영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경영은 문화적 다양성을 보존하고 인류 공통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이바지하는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가치와 전통을 경영에 적용하지 못한다면 사회와 경제의 발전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영 통합에 대한 니즈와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니즈를 하나의 조직 내에서 조화시켜야 합니다. 칠. 지식과 지식작업자. 다음으로는 지식의 생산성을 부여하는 일을 경영의 주요 과업으로 삼는 것입니다. 육체노동자는 이제 지나간 과거입니다. 이제 기업의 중요한 자원이자 근본적인 투자가 되는 것은 육체적 기술이나 근력을 업무에 투입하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 교육을 통해 자신이 배운 개념, 아이디어 등의 지식을 업무에 적용하는 지식 작업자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육체노동자의 생산성을 제고하는 데에 사용되었던 측정수단을 지식 작업자에게 적용한다고 해서 생산성은 증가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식 작업자들은 자신이 어떤 일을 가장 잘하고 자신에게 맞는 일은 무엇이며 일을 잘하는 방법 등의 업무 수행 방식을 스스로 계획을 세워 능동적으로 결정할 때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팔. 경영과 삶의 질. 다음으로는 경영은 삶의 질을 책임지는 측면에서 진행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모든 조직은 사회와 연관되어 있으므로 책임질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피터 드러커는 조직이 지속적이고 일상적인 활동을 벌이는 데 있어서 사회적 책임도 중요한 목표이기 때문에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을 경영을 통해 수익사업으로 전환하여 개인의 충족감에 많은 영향을 끼쳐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제와 더불어 사회의 발전은 경영의 결과물입니다. 경영진들은 삶의 질을 고려하는 경영을 통해 고용자들의 인간 에너지를 창출하고 방향을 이끄는 경영의 과업을 수행하여 다시 사회에 책임지는 선순환 구조를 발생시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태도를 지향하여 생산성을 발휘하는 방향으로 경영이 작용해야 합니다.